2인 세트예요. 상추, 양파, 고추, 버섯, 단호박, 마늘, 고기 500g 이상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쌈 소스 들어가고 햇반 하나, 그리고 라면 하나, 그리고 소세지, 새우, 김치, 감자고구마, 음료수 2개, 그리고 물은 얼음물이니까 냉장고 안 넣으셔도 되고요. 이게 라이트 2, 3인 세트입니다. 여기 소세지, 새우, 김치 들어간 겁니다. 이렇게 해서 배달 나가겠습니다. 소노 905 펜션에 왔어요. 자, 한번 소노 905예요. 전체적인 분위기 좀 여기가 좀 객실이 색다르다 그래서 사장님한테 양해 구하고 한번 영상 한번 찍으러 왔습니다. 이렇게 펜션이 있고요. 외관 이렇게 들어갑니다. 소노 뜻 정원 뜰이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원 안에 이렇게 들어가서 오늘은 소노 3호 방으로 한번 객실 안으로 들어갈게요. 소노 3호 방에 와서 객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가 펜션이 너무너무 잘 된다고 그래서 배달 온 김에 사장님한테 양해 구하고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객실 소노 3호예요. 아, 이렇게 앞에 들어가면 입구가 이렇게 돼 있고요. 와, 여태까지 본 펜션하고 좀 많이 다르다. 오, 엄청 좋은데? 와, 이렇게 하고, 사장님의 셀프인데 있고요. 이렇게 TV가 있고, 여기 보면은 에어컨, 오, 기가 막히다. 여기도 그런 분위기 계시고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커튼도 또 있고. 아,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는 곳이 이렇게 돼 있구나. 오, 여기 바베큐장이구나. 오, 여기 히노끼탕 있네. 한번 여기도 들어가 볼게요. 와, 이렇게 문 있고요. 오, 따뜻해요. 이렇게 이용 주의사항 있고요.
히노키탕. 모래어가 와, 이렇게 돼 있고. 뭐 말이 필요 없네요. <laughs> 지금 영상만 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와, 바베큐장이 이렇게 있고, 강화도 펜션을 저도 많이 돌아다니지만은 좀 특색이 있어요. 이렇게 있고, 문을 닫고 이렇게 바베큐장 안에서 보는 씨. 아, 예쁘다. 들어갈게요. 드라이기가 이렇게 돼 있고, 문을 안 닫았다. 사장님께 양해를 구하고 찍는 겁니다. 여기 바베큐장 있고, 여기서 차 먹을 수 있는 공간. 와, 여기 깔끔하게 해놓으셨네. 음식물 닦지 마세요 수원. 이렇게 주의사항 끝났고, 와, 진짜 깔끔하다. 정수기도 있고, 이렇게 있고, 냉장고 있고, 이제 화장실 가야겠다. 샤워실 있네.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이겠네. 따로 이렇게 화장실 따로 있습니다. 그다음에 냉장고실 2층 있겠네. 한번 지금 가볼게요. 이렇게 입구에 들어가서 올라가자마자 이렇게 있고요. 오, 침실 다 하얀색이에요. 조명. 오, 높다. 천장이.
보시면 되고요. TV 있고 싱크대가 또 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개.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 또 뭘까? 다 들어가 보는 거야? 오, 화장실 두 개구나. 여기는 화장실이 두 개가 있습니다. 1층 있고 이렇게 2층 있고요. 또 이제 한번. 오, 여기가 2층이에요. 2층. 2층 잠자는 곳. 이렇게 펜션을 한번 와서 영상을 한번 찍었습니다. 여기가 펜션이 아주 잘 돼가지고 사장님한테 양해 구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객실 안이 이렇게 생겼다는 걸 말씀 보여드립니다. 있는데요. 여기 조식을 주문하시면은 먹을 수 있는 공간이래요. 그래서 한번 카페도 한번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이렇게 카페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깔끔하죠? 여기서는 조식 주문하신 분한테 음악 은은하게 나오고 카페가 바로 옆에 있습니다. 메뉴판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카페도 있습니다. 이상 바베큐세트 배달 온 김에 이렇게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